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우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어, 제가 저번에 분명히 그 차는 오래 못 기다릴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고민을 하시는 분 두 분께서 놓치셨어요. 그리고 막말로 저희가 팔지도 않았어요. 없어졌어요, 차가. 다른 분이 팔았겠죠. 이 비, 그때 그 차량과 비슷한 차량이 오늘 나왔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K seven 프리미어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흰 색깔의 선루프부터 들어가 있고요. 뭐 통풍 이런 얘기는 잘 안 할게요. 원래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라서. 자, 요 차량 십구 년 시월 등록된 이십 년형 차량이고요. 지금 딱 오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된 차량입니다. 가격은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완전 full 엘이디로 이렇게 쫙 들어가 있는 요 모습과 전방 감지기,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판도 들어가 있고 around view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 본넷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 들어가 있는 곳에 리터치 해놓은 흔적은 있습니다. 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요. 아쉽게 여기 휠 약간의 스크래치는 들어가 있고요. 이게 원톤이다 보니까 복원했을 때 굉장히 깔끔하게 복원도 가능합니다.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봤을 때 큰 문콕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에 후측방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동일하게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스크래치는 약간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이쪽 라인은 큰 문콕 없이, 그리고 심지어 휠 스크래치도 크게 없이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휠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앞에 휠도 여기 약간 이렇게 조금씩 스크래치 있다라는 점은 조금 아쉬운 모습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뒤에 열어서 보여드리면 지금 검정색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디오 컨트롤러, 그리고 열선, 그리고 오토 윈도우도 들어가 있고 수동 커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시동은 깔끔하게 잘 들어갑니다. 자, 요런 게 가성비 차량인 게 보통 이런 전자계기판을 얻기 위해서 X 에디션으로 그냥 한 번에 노블레스도 안 보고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노블레스 가격으로 이런 추가 옵으로 넣어놓은 차량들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full auto window 들어가 있고요. 위에 선루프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제가 All New K seven 타봤다 그랬잖아요. 어, 이게 이제 선루프가 굉장히 빨리 열립니다. All New K 세븐에 비해서. 자, 왼쪽부터 보여드리면요. 지금 메모리 시트, 그리고 후측방, 차선 이탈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도 전자계기판 말씀드렸고, 뭐 블루투스 기능, 스마트 크루즈 기능, 위로 보시면 원격 시동 가능한 유보, 하이패스, 그리고 추가적으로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에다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around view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통풍 열, 전좌석 열선에 뭐 리어 커튼, 빌트인 캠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 앞쪽으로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에 뭐 담배 냄새나 천장 오염도도 전혀 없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오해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한마디를 올리면요, 요 똑같은 옵션의 검정차는 요거보다 조금 저렴하게 구할 수 있어요. 네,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근데 흰 색깔의 썬루프까지 들어가서 요런 외형을 꾸미는 데까지는 얘보다 저렴한 게 없습니다. 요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혹시나 검정색도 괜찮으신 분들도 전화해 주셔도 좋습니다. 똑같은 옵션에 저렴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어, 나는 진짜 이 세단의 흰 색깔이 주고 있는 요 유니크함, 요거는 난 놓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 놈이 최저가입니다. 어디 가서 구경하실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할 정도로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